안녕하세요, 최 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온라인 플리마켓 그 예고편입니다. 12월 15일 제가 EQL과 함께 온라인 플리마켓을 열 거예요. 이때 판매된 모든 금액은 이제 기부를 하려고 합니다. 저만 하는 건 아니고 EQL 내에서 저 외에 다른 셀러들도 있을 건데 셀러가 지정한 곳에 이제 기부를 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예요. 일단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제가 브랜드들 쪽으로부터 뭐 선물을 받거나 했던 아이템들도 조금 있을 건데 브랜드마다 일일이 말씀드리지 못한 점은 미리 양해의 말씀을 구합니다. 제 맘 같아서는 지금 뭐 제 소장품을 최대한 많이 이렇게 내놓고 싶은데 셀러당 50개 수량으로 돼 있어서 기왕이면은 이제 조금 돈이 될 만한, 그리고 신상으로 꼽았어요. 제가 어떤 물건들을 내놓을지 그래서 오늘 미리 맛배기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따란! 프라다 백. 저의 유일한 프라다 백입니다. 제가 예전에 프리미어 아울렛 갔다가 애들의 꼬임에 넘어가가지고 요거 샀던 거 하울로 한번 보여드렸죠? 이거 그 이후로 한 번밖에 안 들었어요. 새 겁니다. 여기 정품 인증, 아이고, 여기 정품 인증. 제가 요걸 한 번밖에 안 든 이유는 이게 수납력이 뭐 이것저것만 넣기는 사실 좀 여기가 폭이 좁아가지고 많이 안 들어가서 이렇게 안 매게 되더라고. 근데 사실 너무 예쁘잖아. 지금 요 스웨이드 요 소재와 요 때깔과 이거 너무 예뻐요. 업어가실 분. 자, 이거 줄 서 보십시오. 아크네 스튜디오 점퍼입니다. 진짜 예뻐요. 이거 강남 신세계백화점 갔다가 그냥 딱 입어본 순간 핏이 너무 예뻐가지고 정가 95만 원에 줬는데 촬영할 때 한 번 입고 밖에 나다닐 때 한 번 입고 그 후로 한 번도 안 입었어요. 그냥 이것도 그냥 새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거 얼마나 내놔야 돼? 아, 참 핏이 예뻤는데 이게 블랙이 있고 요 컬러가 있었거든요. 내가 그때 이제 더 이상 블랙은 사지 말자. 내 옷장이 다 시커머니까 블랙은 사지 말자 하면서 이거를 샀는데 역시나 내가 즐겨 입는 컬러가 아니니까 <laughs> 손이 안 가더라고. 좋은 주인 만나거라. 그 다음에는 요 자켓을 내놓을까 해요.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죠. 하우에낫 제품이고 예전에 제가 이제 영상에서 입고 나왔을 때 되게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어요. 어깨 이렇게 탁 넓게 돼 있고 요 디자인적으로 가슴 부분 이렇게 포인트가 딱 돼 있죠. 그래서 굉장히 예뻐요. 눈물을 머금고 요거 내놓습니다. 짠! 이거 여러분 아직 택도 안 띈 새 제품이에요. 마리테 프랑스와 조버. 제가 여기 청바지는 이제 슈펜 촬영하면서 즐겨 입는 바지가 있고 요거는 제가 입었던 바지와 핏이 달라요. 아껴두고 있다가 개시를 하려고 하는 찰나에 요 프리마켓이 열려서 택도 안 띈 상태에서 보내겠습니다. 사실 청바지는 다 익선인데 아, 욕심 부리지 말자. <laughs> <laughs> 보냅니다. 여러분 요즘 이제 또 코트 찾으시죠? 이번 모먼 제품 신상 코트입니다. 신상이에요. 이 모먼 모델이 최정한 님이에요. 그래서 제가 최정한 님이랑 코트 코디하면서 이제 그때 보여줬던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코트 추천편에도 제가 이거를 선보였어요. 이 코트는 이제 모먼 측으로부터 제가 선물을 받은 건데 모먼 측에는 미리 말씀 못 드렸거든요. 좋은 일 하는 거니까 <laughs> 봐주십시오. 겨울에 이거 자켓 위에 이거 탁 걸치면 얼마나 멋있겠어. 이거 되게 멋있거든요. <laughs> 몰래 내놨어. 그 다음 제품은 요거예요. 여러분 여기 브랜드는 아마 생소하실 겁니다. MX 리덕터라는 브랜드고 그 양말편에서 카키색 그 후드를 입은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굉장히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고 되게 많이 주문을 하셨나 봐요. 제품 특징들은 이런 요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뭔가 해체적이고 다시 재조합한 듯한 요소들, 이게 스트리트적인 이런 느낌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게 개인이 하는 브랜드라서 마케팅적으로 굉장히 어려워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메일을 주셨어요. 자기 브랜드 옷 좀 한번 봐달라고. 그때 저한테 옷을 보내주셨습니다. 근데 옷이 참 예뻐가지고 제가 그 후드도 입었었고 그 이후에 다른 영상에서는 또 요것도 입었었어요. 이 후드도 보면은 여기 면 소재로 돼 있는 그런 후드에다가 여기 셔츠 재질에 이렇게 팔이 이렇게 있죠. 특히 streetwear 즐기시고 약간 유니섹스 브랜드 즐기신다. 온라인 플리마켓 열릴 때 얼른 get하십시오. 그 다음에는 제가 자켓 추천편에도 선보였었던 이 자켓과 스커트 50piece만 판매하게 돼 있어서 저는 요거를 이제 묶어서 세트잖아. 그러니까 묶어서 판매할 예정이에요. 여기 이렇게 코르셋 디테일 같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예뻤고 뒤에도 이렇게 허리 조임이 있어서 여러분들 이렇게 허리 이렇게 딱 날씬하게 해서 미니스커트와 이렇게 딱 매치하는 요 룩 연출 가능할 겁니다. 그 다음에는 캐주얼하게 쉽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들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요거 론론 제품이에요. 론론은 특히 맨투맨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나와요. 작년 맨투맨 코디 때 아마 론론 제품을 조금 여러 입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이런 스웨셔츠 이런 종류도 아주 잘 나옵니다. 그 다음엔 얼킨의 스웨셔츠입니다. 무난하지 않아요. 약간 통통 튀는 프린트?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돋보이거든요. 저번에 촬영할 때 서희가 입었었는데 이거 이제 너무 귀엽다고 이제 문의해 주시는 분들 되게 많았어요. 자, 그 다음에 에즈이프 켈리 제품도 내놓을 예정이에요. 제가 또 핑크가 아주 찰떡이지 않습니까? 저를 블랙핑크라고 불러주세요. 자, 이것도 뒤에 보면은 이렇게 깨알같이 이런 폰트들이 쫙 있습니다. 여기는 옷도 예쁜데 일단 사이트 한번 들어가 보세요. 스타일링을 정말 기가 막히게 해놨어. 여기는 진짜 스타일링 맛집입니다. 자, 그리고 마론 에디션에 요것도 내놓을게요. 페일한 요 컬러감 그리고 요 부클 조직이 참 예쁘죠.
아, 이 눈물을 머금고 내놓습니다, 여러분. 자꾸 내 젓갈 이거 그냥 내놓지 말까? 자꾸 <laughs> 이러면서 자꾸 이렇게 마음이 왔다 갔다 해. 그 다음에는 마롭의 바지도 가지고 왔습니다. 자, 마롭은 저희와 인연이 있죠. 제가 마롭과 협업해서 예전에 이제 청바지 추천을 한번 한 적이 있었고, 이번 겨울 바지 추천편에도 마롭 제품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때 선보였던 이제 턱 있는 블랙 슬랙스고요. 같은 디자인 브라운입니다. 역시나 새 제품이에요. 이거 보들보들 소재도 아주 좋아요. 제가 내놓을 제품들 다 보여드리지는 못하고 이제 몇 가지 대표적으로만 이제 선보였습니다. 12월 15일 날 EQL에서 이제 플리마켓 딱 열리고요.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 셀러들이 참여를 해요. 그래서 이제 그 셀러들마다 또 갖고 있는 소장품 느낌이 다를 테니까 이렇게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셀러마다 그리고 기부처를 정할 수 있는데 저는 기부할 곳을 보호종료 아동들을 위해서 쓰고 싶습니다. 만 18세가 되면 보호종료 가로치고 제가 봤을 때는 어쩔 수 없이 강제, 복지 사각지대에 놓이는 가장 대표적인 대상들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정말 이제 앳되고 이제 막 사회생활 혹은 대학생활을 할 나이잖아요. 가장 예쁠 때고 멋내고 싶고 할 때여서 더더욱 마음이 가기도 했고, 맘 같아서는 이제 요거를 이렇게 플리마켓을 통해서 팔면 감가상각이 되잖아. <laughs> 예쁜 옷 입으면 사실 자존감도 올라가고 기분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사실 기부할 방법도 제가 좀 찾아보긴 했었는데 그 방법은 제가 찾기는 쉽지 않았고, 그래도 이런 기회를 통해서 기부가 된다니까 그 친구들에게 작게나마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모두가 힘들지 않고 따뜻한 겨울 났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안녕.
Dashing through the snow in a one-horse open sleigh. O'er the fields we go, laughing all the way.